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HM 주가 전망해 보도록 할게요. 올 상반기 최대 관심이죠. 여러분들 이제 어디까지 오를까 이거에 대해서 관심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해운 관련주들 좀 총괄적으로 분석해 볼 거예요. 컨테이너 HMM, 벌크선, 이제 BDI 관련해서는 팬오션, 그리고 KS 해운까지. KS 해운은 이제 특수선인데 사실상 이런 것들을 좀 총괄적으로 같이 분석해보고, 사실 미국에서도 최근에 스타벌크 캐리어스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지속적으로 올랐습니다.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대비하면 상당히 상승폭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런 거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같은 섹터가 전 세계적으로 함께 움직인다는 거예요. 철강 관련주 US 스틸 같은 경우도 여기서도 보시면 US 스틸, 그쵸? 꾸준히 이렇게 그림을 만들긴 했지만 꾸준히 올랐다. 우리나라도 철강 관련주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은 지금 미국에서 가장 좋은 섹터가 어디 있느냐 이런 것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고, HMM을 하나만 보기보다 HMM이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이냐를 동시에 보면서 지금 섹터가 어디 쪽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관심 갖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HMM 주가 전망을 좀 빨리 해드리면, HMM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핵심은 HM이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급증했다는 거죠. 이제 사실은 컨테이너선 쪽이 좋아요. 지금 컨테이너선 쪽이 좋고 특수선 BDI 이런 거, 벌크선 이런 거 다 있는데, 벌크선 대비하면 컨테이너가 좋고, 그렇죠. 이렇습니다. 특수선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안정적 실적을 꾸준히 내는 걸로 유명한데요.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당기순이익 급감이다. 이거는 이제 파생상품 손실이 있었대요. 파생상품 손실이 굉장히 컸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이번에 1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은 크게 났는데 당기순이익. 그래서 사실은 당기순이익보다 영업이익을 좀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은 사상 최대인 1조 원을 넘었다. 영업이익이 1조 1,900억, 1조 190억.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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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해 한 해 벌어진 영업이익 9천억보다 많다. 9,800억보다 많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 과연 얘가 언제까지 어디까지 성장을 하며 얼마만큼 그 목표가를 잡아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하실 수 있고, 신규로 사실 분들도 과연 어디서 사는 게 중요하겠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사실 제가 이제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흑자 전환을 처음 했을 때 이 주식을 샀었더라면, 매수했었더라면, 그랬으면 여러분들 이걸로 굉장히 안전한 수익이 꾸준히 났을 거다. 그러니까 LG 디스플레이다, OCI다 이런 것들 실적이 흑자 전환하면서 그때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꾸준히 성과가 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그러니까 LG 디스플레이 지금 사란 얘기가 아니에요. 뭐냐면 LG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것도 3분기 실적 발표했을 때 그때가 이제 어떻게 보면 핵심이었는데, 그쵸? 이런 것들을 좀 유심히 보면서 실적이 극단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시점이 있어요. 그 시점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시 HMM으로 좀 돌아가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HMM을 처음 실적 발표를 좋게 했을 때 샀던 사람은 굉장히 급증 먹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 주식이 지금 3월에 코로나 이슈 이후에 25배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KSA온 해운 같은 경우는 특수선인데 이게 이제 3월에 대비해서는 많이 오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차트적으로만 매수가 얼마큼 들어왔고 그걸로만 해석하려면 여러분들 사실 죄송한데 그것도 맞지만 재무제표적으로 먼저 해석해야 돼. 이게 더 맞아요. 재무제표가. 기승전 실적입니다. 이게 주식이 올라가는 건 실적과 동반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KSA 해운 같은 경우는 실적이 꾸준했지만 이게 실적 급증은 아니라는 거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뭐 3배 정도 됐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실적이 급증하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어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그쵸? 그리고 여기선 저평가 구간이었으니까 유동성 장세가 시작되면서 3배 올랐는데, HM 같은 경우는 급증했잖아요. 적자였다가 급증, 그쵸? 그러니까 작년 동기 대비해서도 3배 늘었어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3배 늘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15,000원 기준으로 보면 여기 3배 벌써 주가가 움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주가가 더 움직이려면은 앞으로 실적이 계속 좋게 발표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다 순이익이다, 이제 순이익 같은 경우도 1분기 대비하면 2분기 때 더 급증하기 때문에 2분기까지는 좀 괜찮다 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HM 플러스 뭐 KSA, 뭐 팬오션까지 이런 거 이제 다 똑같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자세하게 보면 팬오션하고 HM은 사업 분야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HM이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근데 큰 틀을 봤을 때는 이렇게 다 놓고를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무슨 해석을 해야 되냐? 과연 어디까지 내릴 것이냐? 단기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면 일단은 이게 2분기까지는 실적이 좋기 때문에 향후에 더 올리려는 힘은 세요. 근데 이제 여기서 단기적으로 보시면 45,300원이잖아요. 그러면 45,000 최소 200원, 400원보다는 위로 가 있어야 돼요. 시가가 월요일에. 근데 만약에 44,900원 뭐 이런 라인에서 시작해 시가 그러면 밑으로 4만원 밑에까지 겁줄 겁니다.
근데 반대로 46,000원 이상에서 시작해. 그러면 한 10분 정도는 단타적으로 빨리 움직일 수 있습니다. 10분 정도는 빨리 움직일 수 있어요. 제가 좀 뭐 하나 보여드렸나요? 깜빡하고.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반드시 실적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HM 같은 것도 좋지만 이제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게 발표되고 있는 흑자 전환 종목들도 좀 유심히 보세요. 예를 들어 이제 굉장히 2년 연속 안 좋았는데 지금 갑자기 실적이 증가하고 있다. 이제 건기식 관련주고 뭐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이건 추천주는 아니고요. 역사적으로 좀 바닥권에 있고 뭐 이런 것들. 그러면서 이 종목이 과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은 늘었는지, 매출은 안 늘었잖아요, 보시면. 근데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어떻게 늘었는지, 그럼 과연 이게 2분기, 3분기, 4분기 때 과연 계속 유지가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면밀하게 분석하셔서 투자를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많이 먹을 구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맥스 뭐 BTI가 뭐 많이 먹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분석하실 때 이거는 지금 관점으로 보면 최근에 이제 강남선비가 유튜브에 이제 제가 여기 강남선비 입문 포커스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 HM 같은 경우는 제가 5월 4일에 인터뷰를 했는데 5월 4일에 뭐라고 했냐면은 HM은 시즌 작년 4월 5월과 비슷하다. 작년 시즌 4월 5월이 이때였거든요. 그러니까 한 방에 더 큰 상승이 남아있어 보인다. 이렇게 5월 4일에 말씀드렸는데 벌써 5월 4일 대비하면 상당히, 그쵸? 이때부터 계속 오르고 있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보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특별히 제가 이제 뭐 VIP방 얘기하면 여러분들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장사꾼이 맞고요. 유튜브에 영상 올리시는 분들은 대다수는 장사꾼이에요. 뭐냐면은 영상을 올리고 자기 가치를 높이고 자기 명성을 알리고 유료 가입을 여러분들에게 이끌어내는 게 어떻게 보면 목표입니다. 모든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은요. 그렇죠? 멤버십 해라, 뭐 계좌 유치해가지고 계좌 거기 유치하는데 가시면 오히려 여러분들 한 달에 20만원, 60만원씩 내셔야 돼요. 평균. 수수료 더 많이 내야 됩니다. 그래서 유료 이번 이벤트는 오늘까지인데요. 2개월에 44, 6달에 99만원인데 하루에 7,300원, 하루에 5,500원에 가입할 수 있는 특혜가 오늘까지만 합니다. 그래서 저 장사꾼 맞고요. 그런 악플성 댓글은 제가 캡처를 다 해놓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캡처를 따로 딱 해서 어떻게 이제 제가 다시는 그 악플 못 달게끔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악플 혹시라도 다시는 분들은 저 장사꾼 맞으니까요. 장사꾼 맞아요. 제가 뭐 슈퍼개미면 여러분들 사실 뭐 이렇게 하겠습니까? 안 하죠. 이렇게 그리고 회원들 수익 났으니까 수익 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건데, 이걸 갖고 뭐 싫어하시고 이걸 갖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만큼 수익을 못 내시니까 싫어하는 거죠. 그냥 과감하게 유료 들어오셔라. 이렇게 좀 간략하게 좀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매주 매달 이렇게 꾸준히 돈을 버는 거는 결국에는 바닥권인 종목을 조금 이렇게 실적 우량한 종목을 사서 이렇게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장기 투자를 해서든 단기 투자를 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여기서 보시면 꽤 많은 분들이 꾸준한 성과가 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일주일씩 말씀 감사합니다. 이분도 사실은 인터넷 뱅킹도 못 하셨대요. 근데 저랑 이제 만나가지고 만났다는 게 여기 안에서 가상에서 만난 거죠. 가상에서 이제 만나셔가지고 이렇게 교육 들으시면서 하셔가지고 이렇게 꾸준한 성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꾸준한 성과가 내시려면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유료로 가입하셔서 공부하면서 해야 돈을 버는 거지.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은 왜 올라가는지, 그렇죠? 이 종목은 왜 올라가는지, 여기서 보시면 이 종목 왜 오르는지, 이 종목 왜 오르는지 이런 거 모르실 거 아닙니까? 이거 막 어떤 사람이 왜 34% 버는지, 왜 23, 20%, 이 종목 왜 오르는지 모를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아셔야 돼요. 그 실적이 굉장히 좋게 발표했고, 그리고 바이오도 바이오지만 옛날 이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기 21% 찍혔지만 서린바이오는 제가 사실 여기서 4번, 5번 추천했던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4번, 5번 추천했다고요. 이 14,000원 밑에서 사라. 그 이유에 대해서 그런 거는 유료 회원에게만 설명을 드리고 교육을 시켜드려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요. 인증은 더 많은데 그냥 이게 사실은 너무 많은 걸 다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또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490 몇 명 있는 회원들과 함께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더 합리적일 수 있다는 거죠. 뭐 한 종목 들고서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에서 막 있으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유료 가입하시는 게, 저 장사꾼 맞습니다. 당연히 장사를 해야죠. 유튜브 냉정하게 얘기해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만 추천주는 나가는 겁니다. 추천주는 어떻게 나가냐? 영상으로 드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최근에 구독이 너무 적어서 추천주는 없고요. 이 유료 오늘까지 이벤트를 하고 이벤트 끝나면 여기서 한 달 44, 두 달 77, 넉 달 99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벤트 안에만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이제 회원분들께서 오히려 여기서 일시정지 해놓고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유료 가입하실 분들. 그리고 회원분들께서 오히려 여기서 회비 좀 올려받으시라고, 수익이 너무 잘 난다고 이렇게 회원분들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이렇게 매출이 급증하는 회사, 매출이 급증, 영업이익 급증 이런 회사를 추천하는 걸 좀 좋아하고요. 여러분들이 그랬을 때 사실은 상대적으로 HM 같이 크게 먹을 수 있는 주식이 있다. 매출이 급증하고 영업이익 급증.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요. HM은 이제 씨젠 꺾인 거에서 좀 반면교사를 삼고 교훈을 얻으시면 좋겠다. 씨젠이 꺾인 시점이 언제냐면 실적이 최고점을 찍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3분기 실적이 언제 발표하나요? 3분기 실적은 10월에서 11일 발표합니다. 그렇죠? 10월에서 11일 이때 역사상 최대치라고 실적 발표를 하고 그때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4분기 때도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최대치라고 발표할 때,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사실은 뭐 삼성전기 같은 경우 실적 최대치라고 발표했는데 지금 꺾였잖아요. 그러면 이런 걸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전략이 좋죠. 솔직히 HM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2분기 실적, 사실 3분기 실적이 역대 최대치가 3분기 또는 4분기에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당기순이익 기준으로도 그렇고 영업이익 기준으로도 지금 거의 최대치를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최대치가 이어가면은 이제 더 가겠지만 6만원, 7만원 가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박스권을 만든다 그러면 여기서 단기 고점일 가능성이 있어요. 5만원 부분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고 씨젠을 통해서 교훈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씨젠도 영업이익률도 좋고 엄청 좋은 회사예요. 엄청 좋은 회사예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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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회사입니다. 그렇죠? 앞으로 뭐 암 진단이다 뭐 이런 것들 다 모멘텀이 굉장히 커요. 근데 씨젠이 지금 어디가 있나요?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제가 그때 당시에 이거 32만 원일 때 이거 13만 원 이하에서 사셔야 된다. 14만 원 이하 밑으로 내려왔을 때 사야 된다. 이때 당시에 말씀드렸더니 그때 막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 계셨어요. 그분들 잘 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그냥 유료 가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유료 가입을 안 하실 분들은요, 그냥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 장사꾼 맞고요. 영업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영업을 안 하는 유튜브 영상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에서 영업을 안 하는 거는 이렇게 수익 내줄 자신이 없기 때문에 유튜브 영업을 안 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수익이 많은데 그런데 왜 유튜브 뭐 그렇잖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뭐 선비님 서린바이오 상한가 감사합니다. 뭐 감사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이런 것들도 한전 KPS 이런 것도 최근에 제 영상 보시면 이해하실 분도 계실 텐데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강남선비 인물포커스 뭐 인터뷰 검색에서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서 보시면 막 TSI 막 150% 수익 났다, 그쵸? 여기서 보시면 뭐 한국 BH 90% 수익 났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런 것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490 몇 명 있는 회원들과 함께 하시는 게 여러분들 훨씬 합리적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뭐 5,000원, 4,000원 뭐 이런 거 아끼시려다가 하루에 5,000원, 7,000원 아끼시려다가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힘들 수 있다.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이 번호로 문자 이름 남겨주시고 이벤트는 이제 오늘까지만 합니다. 오늘까지. 오늘 종료합니다. 오늘까지만 하니까 오늘 이후에는 이렇게 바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HM은 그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HM은요, 운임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면 장밋빛 희망이 있어서 6만원, 7만원, 뭐 10만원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은 갖고 있는 사람들만 수익을 내는 게 좋겠고 신규로 사는 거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5만 2천, 3천원부터는 단기적으로 조금 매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일부. 왜냐면은 역사상 항상 실적이 고점이다. 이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단기적으로는. 근데 이제 그렇게 좀 보시고, 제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회원분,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안 좋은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 씨젠 옛날에 막 씨젠 막 니들이 뭘 한다고, 강남선비 니가 뭘 한다고 32만 원짜리 주식을 앞으로 50만 원, 100만 원 갈 주식을 무슨 13만 원 내려간다고 하냐. 저는요 골드만삭스 뭐 대표이사 아들도 아니고 뭐 증권 쪽으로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통찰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입문포커스, 강남선비 입문포커스 검색하셔서 이렇게 검색하셔서 쭉 한번 이 영상들 보세요. 이거 5월 4일 영상들입니다. 그러면 제 말대로 된 부분들이 상당히 있거든요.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는 오늘까지만 하고 종료할 거고요. 저는 장사꾼이 많고 여러분들 유료 가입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유튜브 영상 중에 유료 가입 없다고 하는 것들은 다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돈을 뜯어내는 사람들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뭐 여러분들 뭐 멤버십이다 뭐 그런 거 해봤자 뭐 추천주 뭐 제대로 나오질 않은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그러면 시간 날리는 거. 그 두 번째는 그러면 돈 날리고 시간 날리는 거. 두 번째는 무료로 좋은 얘기 친절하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친절함의 도움은 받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뭐 당장 추천 종목을 받아가지고 그 종목으로 수개월 후에 수주 후에 내일 당장 수익을 낼 수 있어야 이게 좋은 거지, 아니면 안 된다. 그리고 계좌 만들어라 하는 건 이분 수수료는 이제 20만 원, 80만 원씩 나가니까 20만 원씩 80만 원씩 나가는 것보다 유료 이번에 가입해서 한 달에 이거 22만 원, 이걸로 가입하면 한 달에 15만 원, 이게 훨씬 싸죠? 이 정도 마무리 짓습니다.